안녕하세요. 나무숲 자람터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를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주시고 계신 분께서 요청해 주신 질문입니다. 부모교육 강의도 듣고 육아 서적도 많이 읽었는데 왜 대화가 잘 안 될까요? 가정과 삶을 유지하면서 동시에 아이에게 좋은 지도를 해주고 싶습니다. 하지만 아이는 제 이야기가 귀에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저는 아이를 잘 기르기 위해 적극적으로 강의도 듣고 책도 읽었어요. 아이를 위한 생각도 많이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도 왜 잘 대화가 안 되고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다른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할 때나 관계를 맺을 때 노력해서 정말 잘 하는 것 같은데 우리 아이와 이야기할 때 정말 어려워요 라고 말씀하시는 부모님들도 많으십니다. 이 질문을 해주신 어머님께서도 그런 고민을 하시는 것이고요. 어머님께서도 우리 아이를 위한 마음으로 강의도 듣고 책도 읽으시고 공부도 많이 하셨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아이에 대해 적극적이신 것 같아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친구나 사회적 관계를 이루고 있는 사람과 대화할 때는 상대가 수용할 수 있는 범위를 생각해서 조심해서 말하기도 하고 이성적으로 필터링을 해서 말이나 행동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내 자녀라고 했을 때 그런 필터가 작동하지 않고 모두 가르치고 또 가르친 대로 아이는 행동해야 하듯 아이가 수용할 수 있는 범위를 생각하지 못하는 상황이 종종 생깁니다. 어쩔 수 없는 습관입니다. 습관이기 때문에 이런 사실을 알고 또 바꾸기 위해 실천하고 훈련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부모로서의 말을 훈련해야 할까요? 원래 자신의 어조와 문장이 아이를 양육하는 데 알맞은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내 아이를 대할 때 내가 내 부모로부터 듣고 자란 어조와 문장이 그대로 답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자라고 생활했던 언어적인 환경이 나의 말투와 행동 등을 만들게 되고 그것을 그대로 아이에게 내려보내는 경우가 많죠. 나 또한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어조와 태도인 것이고 이런 부분들을 새로운 부모의 말로서 바꾸려면 습관을 바꾸는 연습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드린 부분을 이해하신 후에는 자신의 방식을 섞어 반복해 연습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마치 외국어나 타지 사투리를 익히듯이 연습하시는 것이죠. 부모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부모님들에게 드리는 과제가 하나 있습니다. 부모님들께서 자녀와 하루에 있었던 일 중 한 가지를 드라마 대본을 쓰듯이 써오시라고 부탁드립니다.
짧게나마 하루 한 가지씩 일주일치 분량을 가지고 오시게 합니다. 그 대본을 보고 함께 생각해보고 부모님의 감정 또한 공감해보고 조금 더 나을 수 있는 부모님의 어조나 태도도 함께 이야기 나눠보죠. 저와 수정한 그 대본을 가지고 부모님 스스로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다시 써보고 거울을 보고 대사 연습하듯이 읽어보는 것을 최소 오 회 이상 해보시도록 말씀드립니다. 좋은 강의를 듣고 좋은 책을 읽는 부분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더, 실생활에서 상황을 맞이하거나 혹은 과거 맞이했던 상황을 기억해서 내가 어떻게 말을 하면 좋을지 구체적인 대본을 써서 연습하거나 외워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마치 배우가 대본을 외우듯이 아이의 데뷔 무대에 연기파 조연 배우가 되듯이 연습해서 무대에 올라봅시다. 영상을 보시는 부모님들께서도 아이들과 대면하는 상황에서 더 나은 대화를 나누고 싶으시다면 종이와 펜을 드셔서 어떤 상황을 어떻게 한번 바꿔볼까 생각해 보시고 적어봅시다. 쑥스럽고 어색하겠지만 내가 더 좋은 부모가 되려는 과정이니 나를 위해서, 나의 아이의 무대를 위해서 오늘도 노력하는 부모가 되어봅시다. 우리 부모님들 응원합니다.
Could my love for spotlight bring your greater love for grace?